자, 지난 이공이오 경제·부동산 대담 일 화에서는요, 거시경제 흐름을 중심으로 전 세계와 한국 경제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시대에는 어떻게 국내 경제 상황이 변화하며 여기에 대응할 수 있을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특히 새로운 이재명 정부 시작과 함께 부동산 정책 방향에 대한 관심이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고 있죠. 자, 이번 이 화에서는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 바로 국내 집값, 국내 부동산 시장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어, 이재명 대통령 시대 또 부동산 정책 논의하기 전에 올해 한번 전반적인 부동산 트렌드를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언젠가부터 한국은행보다는 또 미국의 연준의 이 페드의 기준금리 방향성을 따라가게 되는 그런 흐름인데, 주택담보대출이 한 삼 퍼센트대까지 갔다가 최근에 다시 미국의 국채금리 오르면서 사 퍼센트 쪽으로 튀어 오르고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교수님 보시기 주담대 금리와 집값 방향 상당히 그래도 연관성이 있죠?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많은 돈을 주고 사야 되는 게 부동산이다 보니까 낮은 금리가 있을 때에는 레버리지 효과가 있잖아요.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를 지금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소득과 관련된 대출 비율이 낮아지기 때문에 상환 능력만큼 받다 보니까 대출은 점점 줄어서 내 집 마련이 어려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돈 있는 사람만 집을 사는 양극화가 점점 더 심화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월 달 들어서 은행이 대출을 재개하면서 이월 십이일 날 서울시가 삼성동, 청담동, 대치동, 잠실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했습니다. 근데 일월 달부터 대출이 나가면서 가격이 올랐는데 여기에다가 아, 그 기름을 부은 꼴이 돼서 가격이 천정부지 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이제 부동산 시장의 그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네 개 지역, 서초, 강남, 송파, 용산 전부 규제했죠. 그러면서도 신규 분양 시장은 얼죽신, 소위 말하는 얼어 죽어도 신축이라고 하는 말이 생겨나듯이 신축 아파트에 몰리는 그런 현상이 벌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가격이 주요 지역, 관심 지역은 오르는 한 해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 글로벌 상황 볼 때 트럼프 이 점 영 시대, 트럼프 대통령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한국의 부동산 어떤 관련성이 있을까요?
관세 정책이 아마 악화로 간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도 침체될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러나 이제 어, 환율이 고환율 되게 되면은 어, 수입 원자재 값이 떨어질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러나 어, 내수 경제가 활성화시키는 데는 한계가 있어서 당분간 부동산 시장도 보합세 내지는 강보합세를 유지하지 않겠나.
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과 이에 따른 영향을 봐야 되겠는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진보 정부입니다. 근데 어, 지금까지와는 달리 중도 우쪽으로도 어, 부동산 정책을 끌고 가겠다고 지금 방향을 잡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예전에 진보 정부가 어, 집권했던 것보다는 좀 더 규제 완화로 돌아서서 시장이 생각보다는 좀 어, 자유롭게 시장 경제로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교수님 쭉 봤는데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규제를 했던 정부에서는 집값이 올라갔고 네. 규제를 풀었던 정부에서는 집값이 오히려 안정화된, 이게 역설인데 이거 왜 이런 겁니까?
글로벌 경제 위기도 역시 한몫했어요. 사실은 그 노무현 정부 때 가격이 이천육 년도가 꼭지점이었거든요. 아이엠에프 이후에 지속적으로 가격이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시장에서 마지막까지 올라왔었고, 그 다음에 이제 떨어지기 시작한 이명박 정부는 글로벌 경제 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정부는 유로발 금융위기까지 겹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굉장히 침체해 갔는데 결정적인 게 있습니다. 아, 바로 노무현 정부가 분양가 상한제를 전면 시행하는 게 이천칠 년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건설사들이 갖고 있던 토지에 인허가를 내고 동시에 분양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로 이천구 년도 일월 달에 미분양 주택이 십육만 육천 가구 너무 한꺼번에 몰린 겁니다. 이게 해소되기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부동산 가격이 하락했죠. 그래서 이명박 정부도 이천십이 년도 구일공 대책 구월 십일부터 연말까지 미분양 주택을 구입하는 경우에 취득세 오십 퍼센트 감면과 양도세 오 년간 면제 혜택을 줬어요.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는요, 가격이 올라간 건 아니지만 떨어지다가 올라갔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천십오 년도 부동산 삼 법입니다. 여기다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했죠. 그러니까 정비사업을 하는 과정에 조합이 네 맘대로 분양하고 네 맘대로 가격을 측정하고 사업을 할 수 있게 만들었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간 거거든요. 우리가 알기로는 진보 정부가 집권하면 부동산 가격이 올라가고, 그리고 이 그 보수 정부는
규제를 완화하면 오히려 안정화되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수요 공급 법칙을 따르지 않은 데다가 유동성 자금을 줄이지 못해서 그래요. 부동산 정책은요, 수요 억제 정책과 유동성 자금 정책으로 규제하거든요. 그리고 공급은 정말로 지속 가능하면서도 꾸준히 장기적으로 공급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의 정책은요, 일관성 있게 갈 수가 없어요. 일관성 있게 갈 수 있는 거는 공급 정책밖에 없습니다.
정리해보면 역시 유동성이 훨씬 더 중요한 시대 상황이었다. 예. 자, 지금부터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과 이에 따른 부동산 시장의 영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재명 대통령의 공급 정책 볼까요?
이재명 대표의 가장 큰 공급 정책이 사기 신도시입니다. 그리고 도심지의 주택 공급은 재개발 재건축을 규제 완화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청년과 신혼부부 고령층 계층별 맞춤형 정책입니다. 상당히 좋죠. 이번에 그 언급하지 않은 게 기본주택을 언급하지 않았어요. 경기도가 지금 일부 하고 있는데 이 기본주택에 플러스해서 누구나 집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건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분양형이 있고 임대형이 있습니다. 근데 삼십 년 임대를 건물만 하는 거죠. 분양도 건물만 하는 겁니다. 토지는 국공유지로 놔두고, 그러면 서민들은 건물비만 지급하기 때문에 집을 싸게 살 수 있죠. 단지 이제 토지는 공공기관이 갖고 있기 때문에 국유지 관리법에 의해서 개별 공직자에 삼 퍼센트만 냅니다. 그거를 계속 이야기하다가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세금 규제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실은 이제 후보자 시절에 얘기한 게 있고 더불어민주당도 이야기한 게 있는데, 이번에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은 부동산을 세금 규제는 일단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되게 독특한 점인데요.
역대 진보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그 과세, 세금으로 규제했는데 이재명 그 대통령은 다주택자에 대한 종합부동산세를 완화하겠다 그랬어요. 안 받는 건 아닙니다. 또 하나 일 가구 이 주택에 대해서는 특별한 경우에는 투자로 보고 봐주겠다.
규제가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어, 여자가 집을 하나 갖고 남자가 집을 갖고 있어서 결혼하게 되면 일 가구 이 주택이 되죠. 이런 경우에 다주택자로 중과했는데 어, 일정 기간 봐줄 것 같아요 아마. 그리고 지방으로 이전하기 위해서 주택을 구입했다면 이것도 봐줄 것 같아요.
조금 더 이야기를 덮어서 부동산 정책의 철학까지도 함께 네. 논해 볼까요? 투기 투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현실은 좀 다르다, 약간 인정하는 듯한 발언도 했었거든요.
부동산을 과하게 갖고 있는 경우, 부동산으로 양극화가 벌어지는 경우는 죄악시했었어요, 진보 정부는. 근데 이번에는 투기와의 전쟁도 아니고 어, 어떻게 보면 투기를 그 투자로 합법화하는 건 인정하겠다. 그런데 불구하고 이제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는 유지하겠다고 했습니다. 부자가 상한제도 유지한다고 합니다. 사실은 급등하는 가격은 맞고 어, 개발 이익은 환수하는 쪽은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단지 이제 투기로 이렇게 다주택자를 양성하거나 또는 정당하게 구입해서 임대주택을 전환하지 않는 사람들은 규제할 것 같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주거 복지 부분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인간이 살아가면서 의식주의 하나인 주택은 언제나 관심의 대상이 됩니다. 근데 결국 죽을 때까지 내 집을 만들지 못하는 게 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네요. 그래서 주거복지가 필요한데 이재명 대표는 청년들에게 원가 주택을 공급하겠다 그랬어요. 노인에게도 주택을 원가로 공급한다는, 또 일 인 주택에도 원가로 공급하고, 그러니까 주거복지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은 저소득층 서민에게는 주거 안정을 위하는 그런 복지 정책을 내놓고 있고요. 또 하나 이제 기본주택을 아마 내놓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지금 삼 기 신도시나 새로운 사 기 신도시를 만들 때 그 택지를 개발하는 법이 공공주택 특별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공공주택 특별법으로 택지를 개발하게 되면 오십 퍼센트까지 임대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장기 임대주택 공급을 늘려서 주거복지를 늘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 밖에 어떤 좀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정책이 있을까요?
후보 시절 이전부터 이야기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주거지역이 일 종, 이 종, 삼 종으로 구분되어 있는데 일 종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과밀억제권역은 용적률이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이 종은 이백 퍼센트, 삼 종은 이백오십 퍼센트인데 법정 용적률은 삼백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표가 후보 시절에 주거 사 종을 만들겠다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오백 퍼센트까지 용적률을 주겠다.
음.
그러니까 준주거지역보다 높죠.
예.
그래서 복합개발하면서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는 그런 그, 어, 대책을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아마도, 어, 생긴다면 늘어나는 용적률의 상당 부분을 임대주택을 짓게 하거나 기부채납 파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냥 늘려주진 않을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뭐, 어, 고밀 개발하는 컴팩트 시티로 가는 거를 이재명 대통령도 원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부동산 정책들을 봤는데 역대 민주당 정부와는 다르게 부동산 규제를 풀어주는 건 아니지만 강력한 쪽으로 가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요, 어, 완화하거나 풀어주는 것만큼 반대급부가 있을 겁니다.
예.
다시 말하면 뭐 임대주택을 짓게 한다든지 또는 뭐 기분, 기반시설을 그, 저, 부담한다든지 이렇게 그냥 늘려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외면적으로는 왜 규제는 아니잖아요.
그러나 네.
그렇다면 오히려 집값은 안정화되거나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왜냐하면 유동성 없죠.
공급이 늘면,
규제도 풀죠, 오히려. 예.
공급이 늘면은 부동산 가격은 떨어지겠죠. 그런데 공급이 늘지 않는 상태에서 단기간에는 이렇게 규제 완화하면 가격이 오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문제는 금리가 내려간다는 기대 심리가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주택 공급이 부족하다는 불안 심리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관심 지역, 소위 말하는 뭐 서울이나 수도권 일부 지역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진보 정부 시대엔 집값 오른다라는 속설은 통한다?
일부 지역은 그럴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진보든 보수든 관계없이 올 연말부터 내년까지는 또 후년까지는 어, 서울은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입주 물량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요는 항상 있는데 불구하고 공급량이 주, 줄어들면 가격이 오르거든요. 그리고 수도권의 삼 기 신도시나 사 기 신도시는 지금 얘기가 아닙니다. 앞으로 오 년 이후의 얘기입니다. 삼 기 신도시도 입주를 시작하려면 앞으로 사, 오 년 이후에 걸리거든요. 당장 들어갈 집이 없다면 전세 가격이 오르게 돼 있고요. 전세 가격, 월세 가격이 오르게 되면 부동산 가격이 오릅니다. 거기다 규제 완화까지 한다면은 당연히 부동산 가격이 움직일 수밖에 없죠.
아마 우리 오케롯캐 독자분들은 그래서 집값 어떻게 되느냐, 뭐 이게 가장 궁금증일 것 같아요. 뭐 한두 달에 우리가 어, 전망을 하기엔 좀 그렇고 내년엔 또 지방선거가 또 있지 않습니까? 내년까지 한번 점쳐보도록 할게요. 어, 권 교수님, 집값은 어떻게 됩니까?
아무래도, 아무래도 세제 측면에서 규제 완화를 한다 그랬죠, 그죠? 네. 규제를 강하게 안 한다 그랬으니까 네. 그대로 갈 겁니다. 내년 그 지방선거까지. 공급은 늘릴 겁니다. 근데 공급을 늘리는 과정에는 뭐 사기 신도시 지역을 물색할 거고 또 이전 정부가 추진하던 그 서리풀지구 같은 개발 제한 해제해서 진행할 겁니다. 어, 그러게 되면 이제 부동산 가격이 움직이겠죠. 그리고 특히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공급이 부족하잖아요. 가격이 오르게 되면 그래도 지방선거 전까지는 강하게 규제 못할 겁니다. 근데 지방선거 끝나고 난 다음에는 아마 과열되게 되면 규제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부동산은 이천칠 년 하반기와 이천팔 년의 모습을 제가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일단 전제 조건 하나가 있습니다. 저는 금리라고 봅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추구하는 게 저금리 약달러잖아요. 이게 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약달러는 지금 어느 정도 됐는데 저금리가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방식으로 이제 금리를 떨어뜨리기 시작해 주면 트럼프 대통령이 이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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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주담대 금리도 떨어지게 되고 있고요. 집값은 제가 왜 이천칠 년 말에서 이천팔 년을 이야기하느냐. 그때 당시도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드라마틱하게 떨어졌고 원화 강세가 나왔단 말입니다. 그때 버블 세븐, 이게 생생하거든요. 취재 기자였었고 버블 세븐이 뭐였냐. 이미 오를 만큼 올랐던 강남 삼 구 빼고 올랐던 게 평촌, 용인, 분당, 목동 요거잖아요. 저는 수도권 쪽에 대형 평형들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서울에서는 오십 평대 엄두도 못 내잖아요. 근데 주담대 금리가 많이 떨어져서 정말로 정말 이 퍼센트대까지가 나온다면, 예, 그때 했잖아요.
뒤져버렸죠. 네.
수도권 쪽에 대형 평수들은 좀 어느 정도 매수가 오지 않을까. 이게 저의 생각인데 어떻게 보세요?
이 당시의 상황과는 좀 다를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공급량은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공급량이 부족합니다. 부동산 일사 자료나 또는 한국부동산원 자료를 보면은 내년도 상반기에 만 팔천 가구 입주 물량입니다. 수도권은 아직 그 삼 기 신도시를 어, 분양하고 있지만 입주는 멀었단 말이죠. 네, 그래서 그때 상황하고 똑같진 않을 것 같아요. 이미 저는 지금 그 강남 삼 구가 버블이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지금 원베일리가 삼억 오천이잖아요, 평당. 네. 근데 더 간다고요?
버블이라는 게 가치와 가격 중에서 가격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미 이 지역은 조정 국면에 들어가지 않겠나. 이 영향으로 어, 서울의 다른 지역과 수도권 지역의 가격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죠. 근데 금리는 어차피 내려갑니다.
미국 신용등급 강등돼도
그래도 일단 미국의 트럼프는 네, 사업가입니다.
한다.
그래서 금리가 내려간다는 전제하에 또 내려간다는 심리적 압박 때문에 그 강남 지역을 비롯한 주요 지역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지만 주변 지역의 여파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수도권 대형 평수는 안 온다.
수도권의 대형 평수는요, 그게 있어요.
<laughs> 네, 네.
분양을 받아서 네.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만이 살 수 있어요. 만약에 오십 평형을 싸게 샀다 하더라도 오십 평형의 관리비를 납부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돼요. 그래서 수도권 지역은 규모의 경제에서 서울하고 다르기 때문에 가격이 싸다고 해서 가격이 오르진 않아요. 지방에는 대형 평수가 별로 없는 겁니다.
그러면 개인들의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제언을 해주시죠.
그 젊은 사람들 같으면은 물론 이제 청약제도도 일부 손 본다고 하니까 어떻게 바뀔지 모르지만 공공택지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가 살아있습니다. 시가보다는 한 팔십 퍼센트 이하로 낮기 때문에 공공택지를 기다렸다 분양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일, 이, 삼 기 신도시 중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게 삼 기 신도시가 서울 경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삼 기 신도시의 그 새로운 아파트를 분양받는 게 가장 좋지 않겠나. 어, 그 중에서도 뭐, 어, 선호하는 지역이 있어요. 그러나, 어, 젊은 사람들 또, 어, 이 그 신혼부부들 같은 경우는, 어, 분양 특혜가 있기 때문에 신규 택지에서 분양받는 게 가장 좋다. 기존 세대인 경우에는, 어, 이재명 대통령이 재개발 재건축 규제 완화한다고 했죠. 그러면 향후에 재개발 재건축이 가능한 부동산, 소위 말하는 부동산은 미래가치가 포함된 현재가치로 거래돼요. 미래가치가 있다고 판단되는 쪽으로 투자하는 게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근데 교수님, 수도권 쪽도 관심이 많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주택 부분만 이야기를 했는데 비아파트 부분까지도 함께 좀 총평을 해주시죠.
우선은 그 수도권 지역은 삼 기 신도시가 있고 사 기 신도시를 만든다고 하잖아요. 네. 공공주도형이지만 민간이 건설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 건설사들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런 쪽을 좀 눈을 돌릴 필요가 있고, 분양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그리고 수도권에서도, 어, 특히 성남이나 수원이나 부천 또는 지금 삼 기 신도시가 없는 지역도 풍선 효과로, 어, 올 그 이재명 대통령이 된 이후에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비아파트 부분은 서울도 물론 그렇지만은 수도권 지역에는 비아파트를 잘 짓질 않아요. 서울의 비아파트 부분은 서울의 오세훈 시장이 조례를 개정한 게 하나 있습니다. 오피스텔의 베란다를 소위 노대라고 하죠. 노대가 영 점 팔 미터까지인데 이 미터 팔십까지 아파트로 적용합니다. 그러면 그 면적이 방 하나 생기는 것 정도 커집니다. 그런데 주택 면적에는 안 들어갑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복합 건물을 지을 때 오피스텔이 인기가 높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수도권에는 이게 적용이 안 됩니다.
자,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 당선 이후 새롭게 펼쳐질 부동산 정책 방향과 그에 따른 시장의 흐름, 그리고 우리 개인이 취할 전략까지 차근차근 짚어봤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심리가 반입니다. 아, 그리고 부동산 정책이 어느 방향으로 가느냐에 따라서 어, 상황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부동산 정책 방향을 유심 있게 짚어보고, 어, 투자하는 게 바람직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공이오 경제·부동산 대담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롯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